어?
뭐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곳은 홍콩입니다. 오늘은 홍콩 여행을 할 건데요. 사실 이제 와이프랑 저랑 결혼기념일이어가지고 어디 여행을 가야지 생각하고 있다가 비자에서 2025 마마 어워드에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와.
근데 또 와이프가 지드래곤 너무 좋아해가지고 꼭 가자 그래서 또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홍콩 온 김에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할 건데 이 선생님도 초대를 받으셔가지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예. 제가 이게 눈치 없이 따라왔네요.
<laughs> 아, 근데 몇 명 됩니다. 이제 하여튼 오늘 여행도 함께 가시죠.
가시죠.
뭔가 비자 팻말을 드신 분이 계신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지?
어.
어, 저 있다, 저 있다. Group pickup 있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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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네이버 페이와 함께 가시죠.
<laughs> 하여튼 이렇게 버스 데려오신다 그러셔가지고.
아, hello, hello.
아랑아, 너 소개 한번 해.
안녕하세요. 진짜 선수 김아랑입니다.
잘했어.
왜 갑자기 시켜? 지금 이거 해야지.
아랑이 옛날에 그 몽골 여행 같이 가가지고 친합니다. 친해요.
응.
친하죠, 저희?
네, 그렇습니다.
네. 뭔가 약간 단체 관광 가는 느낌인데? 그지?
응. 자기랑 버스 앉으니까 너무 비좁다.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혼자 앉고 싶어.
그 뭐지? 옛날에 그 남미에서 그때만 10kg, 10kg 덜 나갔으니까.
아, 그때만 해도 우리 말랐어. 난 15kg야 거의.
그래서, 그래?
진짜.
아니, 그래서 우리 그때는 둘이 앉아도 그렇게 좁지 않았어.
지금 좁지?
좀 좁아.
네, 여러분 호텔 도착했습니다. 리젠트 호텔이에요. 1박에 거의 한 7, 80만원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대리석이야. 진짜 맞지?
어, 그렇네.
아유, 보니까 100만 원이더라고.
지금?
어, 1박.
미쳤다.
마마에서 관계자예요.
인사 한번 하세요, 그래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진짜하늬 채널 운영하고 있는 한입니다.
네, 들어가시고. Hello.
And also this is the upgrade.
Yeah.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선물 보증금 120만 원 어.
너 줬잖아. 야, 나도 120만 원 냈어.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긁히더라, 안 긁힐 줄 알았는데.
아, 카드 한도 없는 사람은 보증금으로 내는 거 아니고. 키 카드가 이렇게 생겼어요. 오, 제대로인데?
레몬, 나무야.
네.
다들, 이걸 벌써 받으신 거예요?
뭔데 또?
우리도 줄 서서 받아야 돼.
봤어? 아, 그래?
어.
알았어.
자기 되게 융숭한 대접을 받고 다니는구나.
나 처음인데 이런 거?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스케줄은 여기 뒤 QR코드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굿즈를 이만큼 받았습니다. 굿즈에 티켓에 이것저것 엄청 받았어요.
어.
여기입니다. 오.
우와. 오, <gasps> 너무 좋은데? 이거 봐.
뭐야?
와, 대박이다. 이거.
어머. 아니, view 미쳤다, 진짜. 어머, 어떡해. 아니.
야, 홍콩에서 이런 숙소를 와보네.
자기야, 성공했구나.
열심히 한 보람이 있다. 아니, 근데, 아유.
<laughs> 감사하다.
그러니까 다 시청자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이랑 같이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view가 예술이에요, 예술.
예술이다.
와. 이거 홍콩에 이런 방이 있었구나.
아니, 있었겠지. 근데 항상 돈이 없어서 여기는 검색도 안 하는 곳이잖아.
어.
내 선택지에 없는 호텔인데.
오. 일단 화장실 구경.
덕분에.
네, 화장실 구경해드릴게요. 근데 되게 특이하다. 욕조가 뭔가 자기 할 법해.
해야지. 다 즐기고 가야지.
와, 대박이다.
여기서 물이 쪼르륵 나온가 봐.
<laughs> 샤워장 이렇게 있고 화장실은 이렇게 있습니다. 와, 진짜 깔끔하다. 아니, 근데 보증금을 왜 이렇게 많이 받은 거예요, 이거 지금? 오, 이거 때문이구나. 여기 이거 요즘은 이거 건드리기만 해도 이거 다 counting 되게 돼 있어가지고 잘못 건드리면 안 돼요.
뭐 확실한 건 먹으면 안 돼.
그지?
너무 비싸.
오, 뭐 또 있다.
뭐.
Nuts.
어씨, 맛있겠다. 하지만 안 돼.
하나 먹어봐.
아니, 근데 그릇도 되게 고급져.
응. 오, 이거 뭐야?
금고.
나 바로 결혼 반지 바로 뺏어 먹어.
뭐? <laughs> 빼서 뭐하게?
<laughs>
내가 옆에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응. 자기 너 아주 어?
나 안 빠져.
아, 안 빠져. <laughs> 오, 너무 깔끔하다. 일단 굿즈가 뭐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거는 옷이지. 옷 같고 캐릭터 루이 거다 이건.
아니, 너무 귀엽다. 이 물기 너무 딱 좋게 생긴 갓인데?
어? 이건 뭐지?
이건 뭐야? 열어봐야겠다. 어? 이것도 뭔가 피규어야, 피규어.
피규어, 피규어. 오!
<laughs> 귀여워. 뭐야, 이 번쩍이는 건? 장난 아닌데?
오.
이건 뭐야?
이것도 마마 뭐 그런 거 같아.
아!
피스 마이너스 원에서 나온 거네.
아, 대박이네.
오, 좋은데? 아니, 지금 호텔 여기 막 뭐 있나 찾아보다가 사람들이 뭐 welcome 과자 이런 것도 있다 그래가지고 이거 맞나? Warm welcome to 리젠트. 깠다가 막 갑자기 막 돈 나가는 거 아니겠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니, 홍콩 이렇게 컨텐츠가 넘치는 데였어? 여기 이것도 주네요. 자기 먹어봐. 물도 마셔. 내가 물도 이거 공짜인 거 다 <laughs> 확인했어.
<laughs>
야, 내가 웬만하면은 그냥 마시고 먹으라고 하겠다?
어.
야, 근데 보증금 6,000불 내니까 이게, 이거는 조심해야 돼.
주의해야 돼.
6,000불 쓸 게 있다는 거잖아, 여기 안에.
응.
약간 밤빵일 것 같은데? 왕밤빵 같은 느낌.
안에 찐득한 게 뭔가 좀 쫀득해, 뭔가.
근데 맛있다.
약간 만주 느낌이야.
잼 같으면서도 이거 무슨 잼이지?
응.
먹어본 맛인데 이거? 무화과? 아닌데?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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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무화과 같지? 응. 살짝 그런 맛이네. 야, 예수야.
응, 응.
챙겨, 챙겨. 집에 갖고 와서 루이 보여줄게. <laughs> 일단 저희는 밥 먹으러 갑니다. 여기서 버스 타고 가가지고 하늬 누나가 아는 맛집 있다 그래서. 예? 그럼요.
감이 사라지셨나 보네요?
계산하라 그래놓고서는 영상도 못 찍게 하면 누구 계산하는 거예요?
제가요? 제가 언제 그러셨어요, 선생님?
예? 오, 여기에 먹으러 왔습니다. 와, 분위기 완전 핫하다. 한번
아니다.
마마 화이팅, 마마 화이팅.
아랑이 동생 이름이 뭐예요? 서연. 서연이요. 난 하니. 부담스럽게 하지.
오, 너무 맛있어. 어, 진짜 맛있다.
아, 진짜요?
아, 자, 인당 질문 2개씩으로 제한하겠습니다.
사장님
그 이상.
YOZIGYEONG이 술 먹고 돌아다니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빡치는데 참고 있습니다.
그쵸? 저는 진짜 보살이라 생각합니다, 인간적으로.
저는 보살이 맞긴 맞습니다.
저는 같이 놀 때 집에 가라고 합니다.
어머.
조심.
<laughs> 어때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어?
맛있는데?
어! 맛있는데요? 달려, 달려!
야, 아랑아, 너 루이 돌잔치 왜 안 하냐? 네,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니, 사실 아침 아니고 점심인데요. 저희는 이제 마마를 구경을 하러 갑니다. 가기 전에 밥을 대충 좀 먹고 가려고 하는데 와이프가 아직 안 씻어가지고 제가 햄버거 시켜놓기로 했습니다. 여기 밑에 쉑쉑버거가 있거든요. 리젠트 홍콩 쉑쉑. 오, thank you.
Would you like to start with still or sparkling water?
Just still water?
Still water.
Yeah. 아, tap water라 했었는데 still water <laughs> 바로 바로 머리 깨지겠다. 이게 햄버거 메뉴판이 맞나 이게? 와, 씨, 미쳤는데 이거? 아, 근데 지금 밖에 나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먹긴 먹을 건데 버거 하나에 200 홍콩 달러입니다. 야, 400 홍콩 달러 뭐야 이거? 이거 8만 원인데 햄버거 하나에? 근데 와이프가 쉑쉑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마 가격을 모르고 얘기한 것 같아요. 그래도 먹어보자.
물 에비앙이네요. Can I get the double Angus?
The double Angus beef.
Yeah, it's two.
Two.
Yeah.
Maybe you want to add on the French fries and caviar, the fries.
Yeah, fries.
Yes. Thank you so much.
Alright. 아, 그래. 언제 또 내가 와보겠어. 어? 호텔 와가지고 에비앙 한번 먹어봐야죠.
얼마나 차이가, 호텔용으로 차이가 있을지 궁금하네.
물맛은 달라요? 똑같잖아. 고민할 필요 없어. <laughs> 이렇게. 안에는 약간 소스 같은 게 있고 무슨 튀김 같은 것도 올라가 있는데요.
요렇게 해서
와, 너무 맛있어.
이건 맛있어?
미쳤다. 우리 좀 빨리 먹어야 돼. 시간이 없다.
오케이, 맞아, 맞아.
어우씨. 오, 막 흘러.
오, 쉣. 오, 오, 근데 소스가 뭔가 다르네?
와, 이거 뭐야? 육즙이 막 미쳤는데? 아니, 이게 햄버거급이 아닌데? 그냥 스테이크인데?
스테이크를 그냥 빵 사이에 끼웠을 뿐이야.
와.
음?
자기가 좋아하는 맛이다.
음. 아, 내가 좋아하는 맛이 아니야. 이거를 싫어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
아, 하나하나 다 진심이야.
음.
버거에. <laughs>
사실 손으로 계속 흘러, 육즙이.
와, 진짜 미쳤다. 첫 입 딱 물었을 때 육즙이 빵 나오는데 그게 끝인 줄 알았는데 계속 나와. <laughs> 그지?
가격을 아는데도 까기는 조금 힘들다.
진짜.
음.
이거 여기서밖에 못 먹어보면은 와서 먹어볼 만해.
의미 있지?
진짜 이 돈 주고라도.
음.
결제는 네이버페이 비자 카드로 하겠습니다. 비자 마크랑 contactless 마크 확인하신 다음에 해외여행 다니실 때 꼭 들고 다니시면은 뭐 복제 걱정 이런 것도 없이 편하게 여행하실 수 있으니까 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 아, 오, 676.50달러 나왔습니다. 오, 오케이. 야, 오케이. SC가 service cost인가?
어, 서비스 charge.
Service charge가 61불이 붙네? 10%가 붙네, service charge가. 그냥 팁 같은 개념인 것 같아요.
그런가 봐.
하여튼 이제 마마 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마마 보러 여기 카이탁 스타디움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와, 엄청 크다. 사람이 많아요. 어떠세요? 근데 지드래곤은 내일 오는데요?
또 그래도 볼건 봐야지.
아, 그죠. 오늘 박보검 온다고 해갖고 엄청 신나셨습니다. 여기로 갑니다. C. 오, 사람 별로 없는데요? 뒤쪽 오니까? 네.
Okay, thank you.
Thank you. 와, 엄청 넓습니다, 진짜. 이쪽이 무대인데 저희 자리는 앞이에요. 일단 자리로 갈게요.
와, 진짜 코앞입니다. 코앞 자리가. 와, 비자 감사합니다. 오, 여기가 무대요. 와, 장난 아니죠. 와. 어?
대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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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또 다음날 아침 밝았습니다. 어제 마마가 너무 재밌게 놀았어요. 진짜 연예인들을 이 거리에서 봐가지고 색다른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은 또 지드래곤 돈다 그래서 오늘 또 마마 가야 돼요. 근데 일단 마마 가기 전에 오늘은 홍콩을 간단하게 한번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호텔 조식도 먹고 호텔 수영도 한번 하고요. 네. 하여튼 가시죠. 아, 근데 여기 view가 진짜 미쳤어. <laughs> 홍콩에 이런 데가 있다니까요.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조식. 오, 이거 어제 1등하면 준상이었는데? 진짜 금인가 이거?
아니야, 아니야. 금이라기에는 광택이 좀 금의 광택과 달라.
그치? 이 정도 금으로 만들려면은 거의 1억 들었겠다.
<laughs>
<laughs> 일단 가자. 오, 빵부터 준비되어 있고 홍콩 명물인 에그 타르트도 있고요. 빵도 이렇게 많아요. 크로와상하고 저 초코 저거 맛있겠네. 오, 생선도 있고요. 소시지도 있고 떡볶이에 베이컨 뭐 별게 다 있네요. Hi, can I get sunny side up? Two. 일단 1차전 하겠습니다. 라면하고 이렇게. 어제부터 느꼈지만 김말이 맛집이야 여기. 조금만 먹고 오늘 나가갖고 저거 먹어야 돼. 만두 같은 거 뭐냐?
끼가 아니라 퓨전이었네.
와, 새우네? 맛있다.
만두 새우네. 의외다.
2차전 하겠습니다. 2차전. 어제 먹었는데 이 타르트가 진짜 맛있었거든요. 나 타르트 어제보다 더 맛있어졌어.
진짜? 아니 근데 어제 아랑님이 엄청 유명한 베이커리 사줬잖아. 그거보다 맛있어?
아니? 되게 맛있어. 근데 이것도 맛있어.
응.
네, 여러분, 전 씻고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여기 페리 타고 건너가서 맛있는 거 좀 먹고 오려고 합니다.
응.
와, 근데 여기 호텔 위치가 미쳤다. 바로 레고랜드 이런 거 있고 여기 막 다 저 백화점 이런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아, 이게 쉐라톤 호텔이었네 이게? 홍콩은 예산을 거의 유럽 생각하고 와야지 제대로 즐길 수 있겠다.
아니지. 그러니까 홍콩에서는 비싸게도 즐길 수 있고 싸게도 즐길 수 있는 거지.
아니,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나 홍콩의 매력을 하나도 못 느꼈었거든?
옛날에?
여기 호텔 와서 느꼈어. 굉장히 매력 있는 도시야.
맞아.
갑오징어 명소잖아 저기가.
<laughs> 맞아, 저기 갑오징어 낚시하는 완전 되지.
아, 오늘 밤에 한번 가보러 가야겠다.
갑오징어 여전히 있는지?
아니 근데 진짜 이만하다니까 갑오징어. 옥토퍼스 맞아, 이런 거 막 사서 다녔었는데.
맞아. 옥토퍼스 카드가 무조건 필수잖아, 홍콩에서.
맞아. 근데 요즘은 이제 비자도 된답니다.
그렇지.
네. 비자. 오, 6.5 홍콩 달러 나가네? 줄 안 서는 게 좋다. 원래였으면 저기 줄 서가지고 풀 뽑고 써야 되잖아.
맞아.
탑니다. 와, 자리가 이렇게 좋았나? 제가 아직 출발 제대로 안 했는데 멀미가 살짝 나는데? 뭐지? 출발했습니다. 아, 근데 멀미가 심해가지고 앞에 한번 보고 가야겠다. 아우, 난 이게 홍콩 냄새라 생각해. 약간 물비린내 같은 거 있잖아.
홍콩 냄새? 어, 맞아.
그런 게 엄청나 홍콩은. 따개비들이 좋아할 것 같은 냄새 났어.
저기 붙어있어, 저기.
그래? 그렇네, 엄청 많네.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난 이번에 홍콩 올 때 그 갑오징어 채비를 한번 갖고 와볼까라고 생각했는데 왠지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진짜 없네 시간이. 아니 일단 그 호텔에서 나가면 손해야. 시간당 한 7만원씩 손해보는 느낌이라 못 나가겠어.
소더비다, 소더비.
소더비가 뭔데?
이거 엄청 유명한 경매잖아.
아, 그래?
미술 작품 파는 거.
이걸 파는 거야 그러면?
어떡해? 그럼 이걸 집에 전시해둘 수 있는 사람이 산다는 거야?
오, 그렇겠지? 오, 이런 거 다 파는 거야 그러면?
와, 이 그림도.
뭔데?
뭔지 몰라. 이게 뭐지?
야, 루이가 엉덩이를 비빈 느낌 살짝 나는데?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내 생각해볼게. 봐봐. 이제 이게 손이야. 여기가 손. 이게 그래서 배를 들고 있다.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니야.
상상력을 발휘하는 게 미술이야.
저건 히틀러가 그렸을 거야 아마.
조용히 해. 히틀러도 그림 잘 그렸어.
이런 목걸이도 파는 거지.
그치, 이제 얼마야?
얼마야 이게?
19만.
0097 곱하기 2 하면 돼. 1900만 3800만 원.
오.
오, 이런 거 그런 거 아닌가? 유명한 거? 계란에 막 그림 그리는 거?
그 얼마야? 1, 2, 3, 2, 0, 0, 0, 몇, 얼마? 133만, 100.
123만이잖아. 2억 정도 하네.
사막이 엄청 표현이 디테일하다.
3억이면 2억 하네.
파텍 필립 330 아니 잠깐만, 왜? 엥?
어? 이게 얼마야?
말이 안 되는데?
어?
6억인데?
뭐라고? 진짜로?
어. 맞나? 6억인데 진짜?
계산 잘못한 게 아니지?
아니야, 6억이야.
막 이런 가구
한국어가 있어 여기. 한국인 그런 건가 봐. 재열한? 제시가 있어?
어, 있어. 내가 아는 사람도 제시가 있어.
물감을 엄청 많이 쓰셨다. 이게 굴곡이 져 있어요.
응.
오.
이거 기법이 다 이름이 있었는데.
그래? 와, 이거 봐. 파도 같아.
어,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
와, 이 그림 하나에 1억씩입니다. 50만 홍콩 달러.
어, 대박.
미쳤다.
대박.
이빨 봐. 얘 초식동물이다.
어머. 아, 네모네모해? 이가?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생긴 초식동물 있어? 뭔가 되게 빠르게 뛰어다니는 게 생겼는데?
그립사우루스라는데? Juvenile 그립사우루스? 가자, 가자. 뭐 재밌는데 여기? 오, 여기가 랜드마크입니다.
예쁘다. 오, 그러게 진짜 예쁘네?
그지? 자기 좋아할 만한 데지? 내가 다 찾아놨지. 아, 근데 이거 여기를 이렇게 동그랗게 해놓고 가운데 꾸며놨잖아.
어.
옆에 있는 브랜드들이 너무 비싸다. 파텍 필립
저거 얼마라고? 3억이라고?
6억.
6억, 6억이라고?
어.
그러면 손목 무거워서 어떻게 다녀?
그러니까. 디올도 있고. 스타벅스 가자. 우리 스타벅스가 우리가 유일하게 범접이 가능한 브랜드다.
아니, 이거 유자 콜드브루 한번 마셔볼래요? 나쁘지 않아.
어? 뭐가 향이 나는데? 그래? 더 마셔. 원하는 만큼 사줄게 내가. 결혼기념일 기념으로다가. 아, 여기 있네. Steamed. 어? 이거 아니야? Dumpling 있네, dumpling. 딤섬 요 한 그거에 78불.
오.
15,000원 정도 하네. 어? 뭐야 이거? 뭐가 있어 이거? 759불? 15만원 나쁘지 않은데? 그냥 이거 먹을까?
인당 15야?
아니, 두 명.
그래, 대접받는 느낌.
그래. 이게 먼저 나왔습니다. 샐러드라고 해서 시켰는데 배추랑 목이버섯이 나왔는데요? 맛있어.
음.
배추.
전부 다 샐러드, 그 풍기네?
이것도 전부 다 배추네? 일단 딤섬 나왔습니다.
하가우? 하가우야?
그런 것 같아. 이거랑 이것도 나왔어요. 이거 뭐지? 두부 같은 느낌이나?
그러게. 여기 약간 이름 써있는 걸 좀 열심히 볼걸.
살짝. 맛있어.
아, 뜨거.
일단 먹어보자.
음.
이건 뭐야?
두부 피로 감싼 것 같아, 머리에.
음,
오, 안 좋았어.
어, 살았어, 살았어.
이 국물부터 한번 때리겠습니다.
음,
어, 미쳤는데 이거?
오,
어우, 맛은 있네.
그럼 우리 집은 맹길지수가 너무 높아.
왜? 너무 많이 먹어서?
아니, 다른 데는 돈을 안 쓰는데 음식에는 돈을 너무 많이 써.
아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 맛있으면 된다.
아이, 그럼. 우리 집 약간 전통이라고 해야 돼. 오징어밥이야?
무슨 오징어 돼지고기 밥이라 했는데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먹어볼게. 오징어랑 돼지고기랑 이렇게 해갖고 완탕 만든 느낌이야.
완탕이 아니고 밥탕이네.
오징어 향이 좋다.
음,
뭐가 또 나오네.
디저트.
뭐야 이거?
오,
오, 동파육 같은데?
그러게, 모양이. 근데 여기 이거를 주셨으니까 나는 포크로 찌르겠어. 오, 약간 이 텐션감 보여? 젤리젤리네? 대추향이다.
쫀득한데 솔직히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이건 뭐야? 취두부 같은데?
이게 아니지.
아니, 비주얼 좀 존나 취두부 같이 생긴 취두부일 수 있어. 어? 이거는 흑임자랑 깨다.
음, 음.
흑임자 젤리 같아. 네, 여러분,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GD까지 잘 보고 왔고요. 재밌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가기 전에 와이프가 친구들 준다고 제니 쿠키 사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니 쿠키 사러 가고 있습니다. 오, 홍콩 같다. 너무 좋은 데 있었어 우린 지금까지. 여기 아니야?
여기 맞아. 여기 제니쿠키 줄 서야 돼.
아, 줄 서 있어. 내가 돈 바꿔 올게. 알았어, 알았어. 돈 바꿨습니다. 100달러 바꿔.
자기야, 거기가 아니었어. 여긴 데니 쿠키였어. 데니. 제니 아니고 데니.
싸기 쿠키였네? 줄 봐.
그래, 제니 쿠키잖아. 제니는 무조건 줄 서는 거야.
야, 이거 맞아? 야, 줄이 안 끝나는데? 또 있어?
어? 어? 이거 좀
야, 제니 쿠키랑 데니 쿠키랑 차이가 많이 난대? 어?
너는
아니, 아니, 잠깐만. 우리 지금 좌회전, 우회전 거의 5번 했는데? 이거 몇 시부터 서야 돼?
10시 10분 남았어.
Thank you. 야, 근데 쿠키 이거, 예슬아. 쿠키를 엄청 많이 샀는데, 이거? 이거 맞아?
금방 먹어. 다 선물이잖아.
네, 여러분, 저희는 하여튼 홍콩 일정을 다 마치고 이제 공항으로 왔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로이가 너무 보고 싶네요. 여튼 이렇게 마마까지 구경을 잘 했고요. 뭐 비자에서 초청해주신 덕분에 또 못 해볼 경험 해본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근데 홍콩 물가가 고작 2년 사이에 더 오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뭐 여행하기 쉽진 않을 <laughs> 것 같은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한마디 하시죠.
너무너무 즐거운 홍콩 여행이었고요. 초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얼른 집에 가서 이제 또 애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복직해가지고 못 놀러 다니십니다. 네. 하여튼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